조이드, 야생의 힘이 진화한 조이드 비스트 라이거, 인간에 의해 무기로 강화된 조이드 캐논 불, 병기를 사용하는 대규모 조이드 군단, 다가오는 위기에 맞서라 비스트 라이거. 캐논불의 강력한 전투용 발사무기 비스트 라이거 본능을 일깨워라. 진화 해방 에보 블래스트 캐논불 무기 해방 머신 블래스트 일제사격 나인버스트 캐논 비스트 라이거 진화 해방 제이 단계 적을 베어라 비스트 오브 클로우 브레이크. 피할 수 없는 숙명의 대결 붉은 사자왕 비스트 라이거, 사나운 포격의 중전차 캐논불. 조이드 시리즈 첫 익룡 타입 조이드 스나이프 테라 이월 출시.